또 애쓰시는 모습도 올려줘야지 또.
방송국에 내보내니까요, 방송국.
<laughs> 방송국에.
딸을 잘 둔 거지, 그러니까.
애, 애들 봐주니까.
아, 그 따, 따님이 보내준 거예요?
그, 애 같이 딸이랑, 어, 어, 아들이랑 딸이랑.
그럼. 아, 좋네요. 좋네요. 계속 올려, 계속. 그래서 아들은 필요 없다는 건 너 아들만 둘이잖아. 아니, 말이야.
한테 좀 배우는 걸로 해요.
네?
오. 요리하는 걸 겁없이 하셔.
이거 되는 동안에 튀김 만들고.
언니 맏며느리세요?
국자하고 같이 있는데?
어. 아, 맏며느리시구나. 어쩐지. 이거는 뭐예요, 요리가?
고구마 박스요.
아, 고구마 박스. 라스트 음식입니까?
네, 라스트요.
아.
정확한 메뉴에는 닭백숙하고 닭죽이 있었는데 너무 많다고 해서 그건 뺐어요.
어.
이게 원우, 원우님, 원우님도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예, 니네도 한마, 한 말씀 듣고 들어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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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과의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고요. 고대명품을 해서 좀 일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를 마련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히 잘 먹겠고요. 오늘 하루 즐겁게 지내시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